33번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I1은 40A, 그 다음에 I2는 30A, G2는 4모, G1에서 소비되는 소비전력이 6W일 때 G1은 몇 모인가? 자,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지금 저항 표시로 된 게 지금 저항 R이 아니라 G로 표현되는 컨덕턴스라는 얘기죠. 예, 컨덕턴스. 저항의 역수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전류 분배 법칙에서 R1과 R2일 때와 G1과 G2일 때는 기호가 바뀌는 거죠. 예, 그거를 꼭 생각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실수하기가 쉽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가만히 보니까 전류원이 I1과 I2가 있어요. 그러면 전체 전류는 I1에서 I2를 빼면 되겠죠? 전류의 방향 자체가 지금 뭐 G1이나 G2나 방향이 반대예요. I1에 의한 건 이렇게 흐르는 거고 I2에 의한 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흐르는 거니까 I1에서 I2를 빼야 되는 전체 전류가 I1에서 I2를 빼야 되는 이제 그런 개념이다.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전체 전류를 I1 빼기 I2라고 한 거죠. 예, 전체 전류를 I1 빼기 I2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G1에 흐르는 전류를 구한 거예요. IG1은 어떻게 되는가? 그러면 전체 전류 곱하기 전류 분배 법칙에 의해 가지고 G1 더하기 G2분의 이렇게 흐르니까 G1이 되더라. 이제 그런 얘기죠. R 같으면 R2가 되는데 여긴 G니까 G2가 아니라 G1이다. 그런 얘기. 역수잖아요. 역수. 그죠? 예, 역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걸 그대로 구하면 결국은 이제 IG1. IG1은 어떻게 돼요? 예, G1 더하기 4분의 10G1의 형태가 되더라. 그러면 P1, 전력 소모가 되는 게 이제 P1이니까 P1은 어떻게 돼요? 전류 제곱 곱하기 I제곱 R 저항인데 저항이 아니라 여기는 컨덕턴스죠. 그러니까 요 6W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더라. 그런 얘기예요. 여기까지 쉽죠? 예, 다 구하는 거 쉬운 겁니다. 요거 풀어가지고 결국 요거 이제 이차함수 형태로 표현되는 G1에 대해서 값을 구하면 두 가지가 나오더라. 두 가지 값이 나오는데 지금 결국은 뭐라는 얘기예요, 답이? 여기 나온 게 지금 몇 번이죠, 답이? 예. 6모하고 3분의 8모, 6모하고 3분의 8모니까 3번이네요. 예, 그렇게 G1을 구해봐라. 그런 얘기죠.